이혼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한 결별도 아닌 요즘 50대 이후 부부들 사이에서 늘고 있는 새로운 삶의 방식, 바로 졸혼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이제야 좀 여유로워졌다고 생각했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낯설게 느껴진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자식 다 키우고 집도 어느 정도 마련하고 사회적으로는 안정됐다고 말할 시기. 그런데 왜 이 시점에 많은 중년 부부들이 같이 살지 않겠다고 말하는 걸까요? 졸혼이라는 단어 낯설지 않으시죠? 결혼해서 졸업한다는 뜻으로 법적 이혼은 하지 않되 각자의 삶을 살기로 선택하는 부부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50대 이상 부부 중 10명 중 3명은 졸혼을 긍정적으로 본다고 답했고, 실제로 졸혼 상태로 살아가는 비중도 몇 년 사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걸까요? 첫째, 역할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 엄마 아빠로 살아온 중년들, 이제 자식이 독립하면서 부모라는 역할이 끝나고 나면 그 빈자리가 허무함으로 돌아옵니다. 그때 문득 이 사람과 왜 같이 사는 걸까? 라는 근본적인 질문이 들기 시작하죠. 둘째, 기대와 현실의 괴리입니다. 중년 이후의 삶에 대해 함께 여행하고 취미 생활을 즐기며 오붓하게 살아갈 거라 기대했던 사람들. 하지만 막상 마주한 건 서로 다른 생활 패턴, 취향, 말투, 그동안 자식 때문에 참고 넘어갔던 일들이 더 이상은 참기 어려운 갈등이 되기도 합니다. 셋째, 경제적 독립의 가능성입니다. 예전엔 경제력이 부족해 이혼조차 마음대로 하지 못했던 시대가 있었죠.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다릅니다. 퇴직 후에도 자기 사업이나 재취업 또는 국민연금이나 자산 등으로 혼자 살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면서 졸혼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만약 졸혼을 고민 중이시라면 무엇보다 중요한 건 준비입니다. 첫째, 경제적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졸혼은 단순히 감정의 해방만이 아닙니다. 각자의 삶을 산다는 건 생활비, 주거, 의료비, 노후 자금 등 현실적인 부분을 책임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은퇴 이후 수입이 줄어드는 시기에 경제적 계획 없이 졸혼을 결정했다가는 자유보다 고통이 더 클 수 있습니다. 둘째, 사회적 관계를 점검해야 합니다. 부부가 함께 지내온 시간 동안 친구 관계나 사회적 모임은 줄어들기 쉽습니다. 졸혼 이후 혼자의 시간이 늘어나면서 외로움을 견디지 못하는 경우도 많죠. 따라서 졸혼을 생각하기 전 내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줄 사람들, 또는 활동이 있는지 미리 확인해 보는 게 필요합니다. 셋째, 감정적 독립이 이루어졌는지도 중요합니다. 졸혼은 단지 떨어져 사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상대에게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를 지지할 수 있는 내면의 힘이 있어야 진정한 의미의 졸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상대에 대한 미련, 원망, 회피가 아니라 나는 이제 나의 삶을 살아보겠다는 자기 존중의 표현이 되어야 하니까요. 하지만 이런 준비를 거쳤다 해도 졸혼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 되지는 않습니다. 관계는 결국 소통입니다. 지금 부부 사이에 대화가 끊겨 있다면 졸혼을 고민하기에 앞서 한 번쯤 진심을 나눠볼 기회를 갖는 것도 좋습니다. 사소한 말투 하나, 무심한 표정 하나가 서로를 멀어지게 만들었다면 그건 시간이 지나면 회복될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오히려 졸혼을 고민하다가 그 대화의 계기를 통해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부부도 많습니다. 같이 사는 방식이 예전과는 달라도 서로의 존재를 존중하면서 나이 든 후에도 함께할 수 있는 방법을 다시 정의해 보는 거죠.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건 이혼도 졸혼도 아닌 성숙한 거리두기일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기대기보다는 스스로 바로 서고 상대를 인정하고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느슨한 연대. 그게 중년 이후 부부관계의 가장 현실적이고 지혜로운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졸혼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 질문을 자신에게 던져보세요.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비로소 당신의 진짜 인생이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감사합니다.